안녕하십니까, 김이사입니다. 음, 오늘은, 오늘의 주제는 좀 흥미롭게 시작을 할게요. 수입차 구입은 썸을 타듯 짜릿하고 행복하게. 음, 우리가 어, 애인을 고를 때, 어, 우리가 이제 총각이고 미혼일 때, 그죠? 뭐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, 뭐 이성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. 뭐 남성, 여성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, 예. 자, 나에게 어울릴 법한 이성. 그러면 나에게 맞을 차, 나에게 맞는 차. 우리가 차를 고를 때 참 행복해야 되죠. 그래서 이거를 이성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알아봐야지 정말 좋은 조건으로 정말 나에게 어울리는 그런 차를 구입할 수 있는지. 자, 부드러운 이성, 나와 성격이 같은 이성, 또는 나와 반대인 성격의 이성. 항상 나를 안아줄 것 같은, 좀 나를 보호해 줄 것 같은 그런 이성, 또는 내가 보호를 해야 하는 이성. 마지막으로 약간 나쁜 성격의 이성이 있어요. 그런데 회원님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참 희한하게도 나쁜 성격의 이성에게 많이 끌리더라 이거예요. 음, 내가 감당하기 어려워. 그만큼 이쁘고 그만큼 멋진. 그런데 좀 까칠하고 도도하고 나쁜 성격의 이성에게 참 끌리더라 이거예요. 그러면 사실은 그 상대가 힘든 거예요. 근데 너무나 끌리니까, 야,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어딨어? 그러고 이 도전의식을 발휘해서 상대를 꼬십니다. 그래서 그 이성과 교제를 하기 시작하죠. 근데 얼마 못 가서 그 이성과 이내 헤어지게 돼요. 왜? 내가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에. 왜? 나보다 이쁘고 나보다 멋지고 나보다 능력도 좋아.
근데 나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지. 그거를 나중에 깨우치는 거예요. 처음에 썸을 탈 때는 아, 이 정도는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이야. 아, 해봐야지. 아, 해보고 결정해야지. 자, 이성과의 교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나서 어떻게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헤어지면 돼. 그죠? 내가 감당이 안 되든 아니면 상대가 너무 좀 그렇든, 그죠? 그땐 그냥 헤어지면 되잖아. 그런데 차는 어때요? 자, 썸을 타듯 내가 이제 차를 바꿀 시기가 됐어. 그래서 내가 차를 이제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나의 능력, 그러니까 나의 지갑 사정이죠. 나의 지갑 사정을 딱 봤더니, 어, 예를 들어 뭐 소나타 또는 뭐 아반떼 또는 뭐 그랜저, 뭐 그 이상 될 수도 있고. 그래서 이거를 쭉 알아보다 보면 옵션도 추가하게 되고 모두 추가하게 하게 되고, 그리고 그 차량을 구입을 하면 아, 이것도 좀 하고 싶고 저것도 좀 하고 싶고, 그랬더니 총 들어가는 비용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와 살짝 벗어나서 살짝 더 높게 측정이 돼서 나와요. 항상 그래요. 차라는 건 항상 그래요. 저도 엄청나게 많은 차를 가져보고 팔아보고를 반복해오면서 살아왔지만, 차라는 것은 언제나 나보다 내가 가진 능력치보다 살짝 높게 보게 되는 게 음, 맞는 것 같아요. 어, 사람인지라. 이건 나만의 얘기가 아니잖아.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회원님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, 그때는 빚만 늘어나고 이 차량을 팔아도 어, 단가가 크기 때문에, 수입차는 단가가 좀 크잖아요. 그죠? 그럼 손실만 보는 거예요. 빚도 남게 되고 내가 이 차량을 정리해서도 큰 득을 볼 수가 없고, 이게 수입차예요. 그래서 그렇게 구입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범위에 있는 그 모델을 선택하시고 그거를 구입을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지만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그런데 주의하셔야 돼요. 많은 분들이 그래도 그래도 내가 또 도전 의식을 발휘해서 조금 높여서 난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무엇을 하시냐면 네이버 검색 이제 하시기 시작하죠. 음, 누가 좀 싸게 파는 데가 없나? 어떤 사람이 좀 이거를 미치듯이 할인해서 파는 데가 없나? 네이버 검색을 막 해봐요. 근데 요즘은 이 네이버 블로그 또는 네이버 카페에 나와 있는 어떠한 내용들을 사실상 믿음과 신뢰를 갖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판단이 쓰죠. 그래서 또 어디로 가요? 유튜브로 가죠. 유튜브에 갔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고급 정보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영상들을 올려놓고들 계시죠. 그래서 이거를 몇 달이 걸리든 다 보십니다. 그리고 나면 남는 게 뭐가 남아요? 음, 차를 구입한다라는 것, 수입차를 구입하는 건 제가 주제로 말씀드린 것처럼 썸을 타듯 짜릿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본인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어, 찌질이가 되어 있는 거야. 왜? 조금 오바를 했을 뿐인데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나는 더 점점점 찌질이가 되어가고 있는 거야. 왜? 모든 정보가 다 싸게 팝니다. 저는 이렇게 해드립니다라는 내용이고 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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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인이 있습니다라는 내용이지, 사실상 내가 이 차량을 판매해서 내가 고객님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출고 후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어떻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데는 없어요. 그러다 보니 이 많은 정보를 보시고 습득하신 여러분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찌질이가 되어 있는 거야. 어, 수입차는 제값 주고 사거나 아니면 수입차를 좀 비싸게 주고 사면 바보가 되는 거야 라는 인식을 강하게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? 어, 정말 내가 수입차를 살 시기가 돼서 내가 원하는 모델을 딱 골라놓고 알아보기 시작하면 음, 행복한 게 아니고 아씨 왜 이거밖에 안 해주는 거야. 왜 내가 살려고 뭐 하면 왜 프로모션이 요따구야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이게 썸을 타듯 행복하거나 짜릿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스트레스만 이만큼 받게 되는 거예요.
그리고 견적도 막 이만큼씩 받았어. 근데 마음에 안 들어. 왜? 내 주머니 사정이 그렇지 못하니까. 그거에 맞추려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내가 원하는 그 차도 구입을 못하고 계속 전전긍긍, 계속 유튜브 보고 계속 네이버 뒤지고 시간은 가고 좋은 시기는 다 놓쳤고. 음, 이거 반복이죠. 도전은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. 알아보실 때 내가 사려고 하는 모델이 수입차라면 이 수입차를 잘 알고 있고 이 수입차 판매업에 대한 생태계를 완벽하게 꿰고 있고 믿음과 신뢰를 많은 회원들이 주고 있는 그러한 곳에 그 사람과 해야죠. 그렇죠? 분명히 어딘가는 있겠죠. 그러면 뭐예요? 프로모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이 고가의 수입차를 구입을 해서 이 차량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정말 나에게 내가 불편함 없이 뭔가 해결해 줄 능력이 있을까? 과연 그럴까? 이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그러면 다른 거 다 안 봤다고 치고 정말 그럴 수 있는 사람과 소통을 해서 만약에 차량을 구입하기 위해서 계약을 하고 대기를 하고 기다리기 시작한다면 정말 내가 원하는 차를 가질 수 있게 되는 순간이 곧 올 거니 정말 썸을 타듯 짜릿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겠죠. 여기까지, 이 결론까지 가기의 과정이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나 틀리게 잘못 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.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저에게 차량을 구입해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. 마음가짐을, 마음가짐을 좀 다시 한번 가지시라는 얘기예요. 우리가 뭐 수입차 구월 프로모션이네, 수입차 시월 프로모션이네, 아 이제는 분기 말입니다. 끝까지 갑니다. 막 뭐 이제 뭐 난리 나겠죠, 그죠? 여러분들 김이사한테 다 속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. 김이사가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 하세요. 조건은 점점점 좋아집니다. 그러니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십시오.
그런데 똑똑하신 분들은 김이사가 그렇게 딱 이야기를 하고 나면 무슨 생각들을 하시냐면, 아, 김이사가 천천히 가라고 했을 때는 그냥 내가 좀 여유롭고 느긋하게 가라는 얘기구나. 아, 항상 김이사가 써온 글들 속에 뭐가 있었어요? 재고. <coughs> 죄송합니다. 프로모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모델을 구입하기 위한, 그러면 각 딜러사에 그 재고가 있을까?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으니까, 아, 지금 김이사가 천천히 하라는 얘기는 내가 여유롭고 품위 있게 접근을 하라는 얘기지 지금 안 급하다라는 얘기는 아니구나라고 아시고 전화를 주시고 소통을 하게 되고 카톡을 주시고 소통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계약하게 되고 지금처럼 뭐 딱 이렇게 출고 받으시게 되고, 어, 이런 분들은 정말 똑똑하신 분들이죠. 이런 분들은 정말 짜릿하고 행복하실 거예요. 오늘 오전에도 육사공 아이 한 대를 출고해드리고 엑스 세븐 또 그 이후에 엑스 세븐도 출고를 해드렸는데 이분들 너무나도 행복해하세요. 음, 딱히 다른 데 알아보시지도 않았어. 뭐 법인 대표님들이시고 여유가 있으시고 품위가 있으셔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보다 맨 마지막에 빠이빠이를 하고 인사를 할 때 뭐 저 당연히 이렇게 구십 도로 인사를 드리고 하지만 이분들이 맨 마지막에 그래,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좀 빠르게 출고 잘 해주시고 진짜 뭐 이렇게 어제도 영상 하나 보셨죠? 우리가 마무리 작업하는 영상. 정말 이렇게 성의껏 잘 작업을 해서 제 차를 이렇게 잘 해서 어, 출고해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이런 얘기들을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 또한 짜릿하고 행복한 거예요. 서로가 좋은 거예요. 이거는 누가, 누가 득을 보고 손실을 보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. 수입차를 구입하고 수입차를 판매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린다는 거는 그 말에 또는 그 글에 분명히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들이 떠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 실 구매자분들께서, 소비자분들께서, 우리 정회원님들께서 짜릿하고 행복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항상 책임을 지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끔은 소비자분들이 오히려 저한테 책임을 안 지죠. 음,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음. 자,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은 뭐예요? 음, 오늘 김이사가 말씀드리는 요지는, 이렇게 막 떠들고 있는 요지는 제발 좀 품위 있고 여유롭게 접근을 하시고 정말 내가 원하는 차를 구입하는 것이니 무리하지 말고 내가 딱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모델을 선택을 하시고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셔서 그분과 행복하게 출고 진행을 하시고, 출고받은 후에는 그 차량을 판매한 사람에게 어, 충분한 서비스를 이 차량을 폐차할 때까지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야 우리가 행복한 거니까. 가끔, 가끔 대포집에 혼자 앉아갖고 삼겹살을 이렇게 굽거나 아니면 닭발 하나를 시켜놓고 소주 한 잔을 딱 먹죠. 소주 한 잔을 딱 들이키고 안주를 먹기 전에 이렇게 대포집 천장을 이렇게 봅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 과거를 후회하는 걸까요? 아니죠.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아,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? 혼자 고독하게 소주 한 잔 먹으면서 그 술집의 천장을 볼 때는 앞을 보는 거예요. 그죠? 어, 지금 당장은 조금 고민스럽고 조금 걱정이 있어서 에이, 집에 가기 전에 소주 한 잔 먹고 가자 라고 생각하고 소주 한 잔을 먹는 거지만, 사실상 그 술집에서 나올 때의 나의 마음가짐은 그래, 내일은 오늘보다 더 열심히 살아보자라는 어, 그런 각오를 하고 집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저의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좀 수입차를 구입할 때의 마음가짐을 조금 바꾸셔서 제발 품위와 품격 유지하시고 여유롭게 그리고 천천히 그렇게 잘 알아보시고 행복한 출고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